감사합니다. 먹어볼까?
쳤네 내가.
조심해. 이게 얼마짜리인지도 모르고 먹네 그냥. 예, 짬뽕 갈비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 시간에 예, 원래 재, 재료가 소진되면 못 먹을 수도 있는데 어, 다행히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단체 손님들이 오셔서 음, 어수선하긴 한데요. 음, 그래도 사람이 복작복작 거리는 식당에서 먹는 게 더 맛깔스럽긴 합니다. 오, 맛, 맛이 특이하다. 약간. 우와.
이거를 여기다 꺼내서 먹나 봐. 뚜껑 이게.
음. 이게 면 짬뽕이 아니라 짬뽕밥에 어, 갈비탕에 짬뽕 국물이 들어간.
삼삼오오 모여서 뭔가를 기다리는 사람들.
뇌 속에서 생각나는 그런 맛입니다.
현란한 동.
어우, 갈비살이 아주 찍히고 있는 거지? 찍히고 있는 거지? 응. 오케이, 또 가까이 와.
갈비 찍고 있어요.
네.
어, 밥이 되게 맛있네.
음.
응. 밥이 되게 좋은 그런 느낌인데? 저기 이렇게 담궈놨다 먹어. 응.
음. 맛있다.
응.
음.
음. 갈비가 한 개가 들었는데 고기가 되게 푸짐하다.
음, 아니 근데 고기가 되게 좋다.
알차다. 또 이게 한우라며.
음, 육질이 되게 좋아.
그지? 원래 갈비탕이나 이런 거는 이런 고깃집에서 하면 그걸 먹어야 되는 거야. 그지?
음, 와.
옛날에 수원에 은행나무집.
계획하지 않은 곳에서 이렇게 또 먹는 맛도 있어.
그래.
음.
어, 그리고 이런 거 안 먹어봤잖아. 짬뽕 갈비탕 뭐 이런 거는.
음. 음. 단무지도 아삭하다.
김치도 맛있어. 김치도 맛있어. 밥이 일단 맛있지. 밥이.
어, 나는 고기가 갈비도 되게 마음에 드네.
음. 이게 썰으면 되게 많은 양이야.
음. 음, 여기가 한우 전문집이라 그런지 갈비에서 뜯은 이 고기가 그 상당히 맛있습니다. 부들부들하고 맛이 그냥 풍미가 엄청 배어 나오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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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난 지금 좋은 게 내가 맛보지 못했던 갈비탕, 짬뽕. 와,
그리고 칼칼함 때문에 느끼함을 좀 잡아주고.
음, 음, 음.
음. <laughs> 음. 좋다. 이 웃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크게 잘랐는데 이거 하나를 한 번에 먹기에 좀 많아. 음. 음. 아. 여기 이 정도, 이 정도 맛이면.
비 오는 날 좋아하겠어?
음.
해장으로도 좋아.
저희가 아무 계획 없이 오늘 저녁을 이렇게 먹게 됐는데요. 만족도가 아주 높아요. 어, 짬뽕의 맛이 나는 듯한데 그걸 다시 갈비탕에 좀 기름기 있는 맛이 싹 감싸주고, 갈비탕의 느끼한 맛을 짬뽕 매운맛이 또 덮는, 어, 이중효과, 일석이조 뭐 그런 딱 기분입니다. 음.
면 부담스러우신 분들 밀가루 이렇게 밥이니까.
음. 음. 갈비살이 그냥 입안 가득. 와, 마음 같아서 밥 한 공기 더 해서 팍 먹고 싶은데 이게 딱 맞아. 음, 계획하고 생각했던 집에 가서 맛있게 먹는 그 즐거움도 있지만, 음, 그냥 무심코 들어가고, 아, 여기서 먹자고 들어갔는데 맛있을 때 그 정말 정말 기분 좋잖아요. 딱 그런 기분입니다.
아, 아, 너무 맛있게 먹어요. 제가 너무 맛있다고만 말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진짜 맛있어요.
맛이 홍시.
먹어보니 다 맛있으면 어쩌라고. 강릉, 강문 쪽에 있는 어, 강릉 한우타운인데요. 음, 내돈내산입니다. 근데 친절하고 맛있는, 예, 집. 예, 이게 원래 이제 점심 메뉴, 이게 원래 점심 메뉴만 파시는 메뉴예요? 아, 아, 원래 이게 점심 메뉴인데, 예, 저희가 또 부탁을, 예, 말씀을 드려서 또 특별히 해주셨어요.
저희가 몰라서. 고기는 또 부담스러워가지고. 네.
그래서 점심 메뉴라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어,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응, 나가.
아, 너무 맛있게 먹었네요. 네, 지금 저희가 정신없이 들어갔다가 <laughs> 지금 먹고 나면서 보니까 워터에이징 숙성을 하는 곳이래요. 그래서 실제 한우를 이렇게 물속에다가, 예, 물속에서 이 숙성을 하고 계시네요. 어. 아, 여기 또 먹고 난 다음에 깨끗이 씻을 수 있게끔 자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사장님도 친절하게 잘, 아, 전혀 저희가 계획 없이 찾아왔, 숙소 옆이라 찾아왔는데, 어, 저희 아내도 아주 맛있게 먹고 만족하고 갑니다. 주차장도 상당히 넓네요. 이렇게 주차장도 상당히 넓습니다. 아, 강릉 제이의 고향인데 좋아요. 여러분 한번 강릉 오시면 한우타운 오셔서 점심때 짬뽕 갈비탕 일 인에 만 오천 원 한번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